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HJ중공업이 순간적으로 한 다섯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지금 분위기를 다 꺾어놨거든요. 이렇게 되면 절대 위축되고 아, 던지고 다시는 이런 거 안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바로 지금이 세력이 모든 준비를 끝낸 구간이거든요. 여기서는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대응이죠. 이걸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 수익률 늘어날 수도 있고요. 다시 줄어들 수도 있는데 이럴 때 진짜 돈이 되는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HJ중공업의 세력 스케줄을 공개할 거예요. 이게 주가를 올리고 내리는 핵심 기술인데 쉽게 말해서 HJ중공업이 언제 출발해서 어디서 마무리 시킬지 전 과정을 보여드릴 겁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중요한 내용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건데 중요 기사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니까 동요되실 필요 없다 설명을 드렸죠. 결국에는 보시면 적중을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가 들어오면서 사천삼십 포인트에서 국내 증시가 마감이 되었고요. 코스닥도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죠. 이런 기사들이 참 좋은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절대 설렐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시장이 오르건 내리건 간에 항상 돈이 되는 이 주식을 잡는 데 집중을 해야 돼요. 내 전략은 오로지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물론 내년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 달러가 안정이 되고 이렇게 되면 계속 돈을 투입시킬 거고요. 기관 쪽에서도 연기금, 증권사에서 집중 투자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진짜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고요. 제대로 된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로 조선업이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지금 완전 대세인데 마스가에 이어서 핵 추진 공격 잠수함 이쪽 건조 소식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맞이하고 있죠. 조만간 다시 어떤 이야기가 나오게 될 건데 분명 재밌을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런 기사가 최근에 나왔다고 하더라도 시작이 아니에요. 결과물입니다. 결과물. 이런 결과에 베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왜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걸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보는 걸까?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 주가를 움직이는 건 뉴스, 재료 이런 게 아니죠. 바로 세력 스케줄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HJ중공업이 바닥일 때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고속함 열여덟 척을 수주를 받았다. 그러면서 동시에 미국에도 진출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었거든요. 마스가랑 미국 쪽 추진하기 전에 이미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성과가 나오고 있었다라는 거죠. 오래 전부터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조선 쪽뿐만 아니라 건설 부분에서도 수주 이조 넘게 받아버렸는데 매년 두 배 이상 넘는 성장을 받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쪽에서 분위기가 빵 터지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주주, 투자자, 세력 전부 다 움직이게 된 거죠. 그리고 저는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 그대로 다 공유를 드렸어요. 세력 스케줄 목표가를 세팅을 해봤을 때 매집 시작 가격이 삼천사백 원이었거든요. 그 뒤로 일 차, 이 차 목표가 달성했고 아직 삼 차 목표가는 안 왔습니다. 그런데 소통방에서 이거 보내드리면서 말씀드렸죠. 목표가 알려드리고 앞으로 열 배 가까운 수익 볼 수 있다. 시나리오 다 공개했어요.
그 뒤로 HJ중공업 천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입니다. 세력이 움직인다. 어디까지 움직일지 그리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고 욕심 부리지 않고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찐입니다. 그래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 뒤로 만 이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지만 삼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이만 오천 원을 넣으면 돼요. 자, 이만 오천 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삼만 팔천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이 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구천육백 원에서 바닥을 잡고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구천육백 원을 넣고 고점 삼만 오천 원 넣고 만 오천팔백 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사만 삼천구백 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이만 천칠백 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근처 왔고 이만 이천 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구십구 퍼센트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HJ중공업 진짜 분위기 괜찮죠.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도 핵심은 세력 스케줄로 만들어진 목표가 있죠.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이걸 모르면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올라갈 때 올라갈만 하면은 빼고요. 다시 올라가는가 싶었는데 또 빼고 끝까지 괴롭힙니다. 자칫 잘못하면 눌림목에서 당할 수가 있어요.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되면 수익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핵심은 세력 스케줄 목표가입니다. 눌림목에서 다시 올라가니까 따라갔는데요. 또 빠져버립니다. 이런 패턴을 평생 반복을 하게 되면 수익 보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데 꼭 기억하셔야 돼요. HJ중공업 목표가 찍으러 갈 겁니다. 우리 그때는 꼭 반드시 체크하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러지 못하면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스물여덟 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만 천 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만 삼천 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삼십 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삼십만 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한 시간 만에 시가총액 육십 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이십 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삼십만 원 했던 주가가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삼십만 원 찍고 눌림목이 삼만 구천구백 원, 사만 원대. 이날 하루 사만 원 탁 깨지고 삼만 칠천 원 갔다가 자, 십만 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 부분이에요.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지 못하면은 조금 내려왔을 때 싸다 생각하고 잡았는데요. 얼마 못 가서 다시 빠져버립니다. 고꾸라지는 거 보고 던졌는데 엄청 늦었어요. 저도 엄청 이런 거 많이 당했는데 결국에는 진짜 정보가 필요해요. 그런데 무엇보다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면 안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무조건 올라가겠지 생각하고 버티면 큰일 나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세력 스케줄 그리고 진짜 돈이 되는 정보로 계좌 복구하고 계시죠. 이뿐만이 아니에요. 오히려 계좌를 늘려나가고 있으십니다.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구 팔팔삼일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여덟 배, 이십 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자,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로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회색 선, 노란색, 파란색 선 보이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예요. 자, 단기 급등주는 세력이 움직이기보다 수급으로 움직이는데 거의 이 목표가에 다 걸려요. 구십 퍼센트는 이 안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큐라클 같은 경우에도 매수 가격 삼천구백 원 아래에서 정확하게 이날 적중을 했고요. 단기 목표가도 여기 제시해드렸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 딱 도달하고 바로 빠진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목표가 도달했을 때 그 전날 상한가도 갔거든요. 그런데 목표가 찍었을 때는 어김없이 잘 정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리고 있는데 소통방 분위기도 이렇다 보니까 괜찮아요. 분위기 좋으면 당연히 성과 좋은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진짜 정보로 주식을 하게 된다면 주식 투자가 분명히 즐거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재미 보고 계시니까 함께 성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오십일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삼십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열 배 아니죠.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